우선 질문 주신 내용을 보시, 보면 우선 빨간색 박스가 이동을 하시고자 했는데 이 빨간색 박스를 쉐입으로 만들어도 사실 이게 움직이게 되면 두께가 바뀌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마스크로 만들어서 패스로 조정을 하시면 쉽게 어, 사이즈를 변경할 수 있는데요. 우선 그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solid layer를 하나 만드셔가지고 이 solid layer에 원하는 박스 모양이 만약에 위치가 여기다. 두께가 너무 두껍네요. 이렇게 했을 경우 아, 지금 제가 쉐입으로 만들었는데요. 쉐입으로 만들면 안 되고요. 이 자체에서 선택을 하고 박스 모양으로 이렇게 제가 임의로 그렸다면 마스크가 생겨요. 마스크가 생기는데 여기에 스트로크라는 스트로크라는 이 플러그인을 주고 이 자체에 transpo, transparency 값을 주면 이렇게 테두리로만 나옵니다. 이 상태에서 어, 색상을 레드로 바꿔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. 이때 마스크 위치는 원래 가지고 있던 위치 이곳에 옮겨주신 후에 만약에 처음 내가 십 프레임에 십 프레임까지는 이런 모습으로 보이다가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 십 프레임 이후부터는 이 시간까지 여기까지 Shift 키 이렇게 쭉 누르고 움직이시면 이렇게 늘어나는데요. 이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쭉 늘어나는 애니메이션이 되는데 색상이 변하지 않습니다. 플레이를 한번 해보면 쭉 이렇게 늘어나죠. 네, 간단하게 마스크로 작업을 하시면 쉽게 두께 변하지 않고 어, 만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